백화점의 권부장은 소과장을 끌어들여 같이 뭔가를 꾸미는데. 그리고 찰리채플린이 백화점에 방문했다. 그런데 이런 민폐를 사지 않을 물건을 마구 만지고 엉망으로 만드는데 직원이 가만히 있으려나.
This is Sparta!
이거 봐. 김경서? 우리 백화점이 망해요. 그렇다니까 우리는 아무것도 모르고 우리 금고문 하잖아. 우리 같이. 역시 자네는 나와 마음이 통해. 이제 아니라 그래.
뭐, 좋은 거 없나? 코딱지, 지지.
미안합니다.
이거 얼마나 하려나?
어이가 없네.
이거 얼마나 하오?
그건 하나만은 안 팔아요. 세트로 많이 팔리는 상품이라. 이리
뭔 개소리야!
줘요.
저걸 어디에 쓴다고 사잖아. 나는 취향 체크용으로 쓰려는 거지. 아이고, 사춘이야. 이거 오려나. 아, 차가워. 오줌 지린 것처럼 보이게 했네. 이렇게요.
바보 같은 놈.
내가 왜 한 거지? 뭐라고 한마디 해라? 아니야, 그냥 있어. 저렇게 웃고 있지만 무서운 사람이지 몰라.
아이고, 무서워라.
알아서 미안하다고 해라. 안 되겠다, 한마디 하자. 아, 시원하다.
왜 이러는 걸까요?
뭐, 볼 거 없나? 좋은 컵인지 사용해봐야겠. 저기, 거시기. 대피 보아네. 저러면 한입이 보았는데. 컵이 정품이 아니네. 이게 까칠까칠하다. 면도 제품도 정품인지 한번 보자 보자 하니까. 내가 보자리로 보이나? 이 컵은 면도용이 적격이지 여기가 안 다닌 줄 아나. 완전히 또 내 땀이네. 하지 말라고 말해야 하는 거 아닌데 소리가 왜 나지? 어머니, 저에게 용기를 주세요. 이것도 면도기인가? 저주를 퍼부어야 되다. 미니보틀 제거기네. 어쩐지 컵이 달려나가는 느낌.
헛소리 하지 마, 임마.
먹어라. 내 시달은 삐쩍 불었구나. 내 뜻은 비대하리라.
도대체 얼마나 처먹는 게야?
대비나 되라. 술잔들아니 알려주셨는데 적당한 주문인가. 창피하니 별로네. 할만한 게 없네.
여기 수건 겸용 드레스인가? 길다니, 야!
No! God, please, no! No! No!
그냥 테스트해봤어. 싸구려네. 이 녀석이 우리 제품을 모욕해. 이건 옷솔인가? 신종 옷솔이네. 옷에 검은 염색도 해주네.
바보 같은 놈.
찰리, 그건 구두솔 같은데, 구두약 일체형.
그만 가지. 이 사람도 좋은 사람일 거야. 이렇게 하는 데는 이유가 있을 거야. 품질이 별로네. 가자. 너희들이 가면 봐주는 거야. 다른 곳으로. 후, 후. 쏘리.
뱀이다, 뱀이다. 몸에 좋고 맛도 좋은 뱀이다.
이게 뭐야? 움직이는 계단이다. 살려줘. 뛰는 거 싫어하는데 집에 가고 싶다. 아이고, 허리야. 또 올라가네. 차분하게. 차분하게 하니 되는군. 아이고, 또 올라가네. 아이고, 나 죽네.
왜 이러는 걸까요?
뭐, 이런 게 다 있노. 이놈의 움직이는 계단. 혼날래? 내 모자 이상 없나? 오늘 운이 없군. 오늘 운세 안 좋다고 엄마가 조심하라고 했는데 이런 나쁜 계단 같으니라고. 히, 흠, 아이고 긴장나네. 생각할수록 괘씸하네. 계단에서 쉬자. 이런, 신이시여.
왜 이러는 걸까요?